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월 십구일 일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구독해 주시고요. 먼저 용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친구들과 함께하면 즐거움이 많은 날입니다. 칠십육 년생 문서로 인한 손실이 예상이 되니 어, 계약할 일이 있으면은 이월시키거나 또는, 음, 그냥 도장 찍지 마시고 내용을 꼼꼼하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애정 경쟁에는 유리한 날이고요. 어, 금전에는 불리한 날입니다. 다음 뱀띠 십구일 일요일 운세입니다. 어, 떠나십시오. 일주일 고생하셨으면 여행하기 좋은 날입니다. 가까운 곳에라도 나서 보시기 바랍니다. 집에만 있지 마시고요. 애정, 금전은 유리한 날이고요. 어, 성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다음은 말띠 십구일 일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 날입니다. 그러면 말 한마디 잘못하면, 어, 관재를 당하거나 싸움이 되거나 직장을 잃거나 이럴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핵심은 말. 육십육 년생은 관재. 관재는 어디서 생긴다고요? 시비에서 생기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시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금전, 애정 유리한 날이고요. 성과는 기대하는 성과가 나지 않는 날입니다. 다음 양띠 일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휴식하시고 건강을 살피시고 그리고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내일을 준비하시면 하시기에 좋은 날입니다. 욕심내지 말 때입니다. 어, 금전 성과에 불리하고요. 애정 경쟁에는 유리한 날입니다. 다음 원숭이띠 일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어, 좋은 소식이 날아옵니다. 욕심은 내지 마시고요. 오십육 년생은 어, 말 실수로 인한 다툼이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칭찬하세요. 비, 비난이나 비판은 자제하시고요. 경쟁이나 소식에는 유리한 날이고요. 어, 금전이나 애정 운은 그렇게 좋은 때는 아닙니다.
다음은 닭띠 십구 일 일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말, 어, 닭띠도 말입니다. 말 조심하면 무난한 하루입니다. 칭찬하십시오. 많이 웃으시고요. 어, 가족, 특히 부모를 모시고 식사나 외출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경쟁이나 소식에 유리하고요. 애정은 약간 불리한 날입니다. 다음은 개띠 십구 일 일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휴식하면서 내일을 뭐 준비하십시오. 나가면, 어, 성가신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뭐 시비나 또 음식점에 가도 맛있는 음식이 아니거나 그런 날일 수 있습니다. 집에서 맛있는 거 해 드시고요. 음, 매사가 좀 뭐 불리한 하루입니다. 어, 집에서 내일을 준비하시고 독서나 책, 책을 좀 보시면서 내일을 준비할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돼지띠 십구 일 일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공부로 성과 내기, 학생 같으면은 뭐 공부 좀 하시면 성과 나오는 날입니다. 어, 반면에 가까운 사람하고 다툼은 조, 조심해야 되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과 내기는 유리하고요. 소식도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예전 경쟁에는 약간 불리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 십구 일 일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밀린 숙제하기 좋은 날입니다. 학생은 뭐 공부, 공부 쪽에 숙제 받은 게 있으면 숙제 하시고요. 어른도 숙제할 게 있, 있겠죠. 어, 그동안 뭐 약속했던 거 뭐 하겠다고 해서 미려, 미뤄뒀던 일들을 하기 좋은 날입니다. 하면 칭찬도 받고요. 성과도 좋게 나옵니다. 구십육 년생은 친구와 다툼 조심하세요. 소식, 성과 내는 데는 좋고요. 경쟁은 불리합니다. 양보하시면, 양보하시면서 다음을 기대하시면 되는 날입니다. 소띠 십구 일 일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어, 집에 있지 마시고 가까운 곳이라도 나가서 기분 전환하기 좋은 날입니다. 성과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요. 성과에 집착하셔도 좋은 성과 내기 어렵습니다. 성과 내기는 불리하고요. 금전도 불리하고요. 애정이나 경쟁에는 유리한 날입니다. 다음은 호랑이띠 십구 일 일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가족과 함께 하기 좋은 날입니다. 집에만, 집에서 계셔도 좋고 나가서 외식을 하셔도 좋고 가족들과 같이 도모하시기 바랍니다. 팔십육 년생은 시비를 조심하시고요. 금전 성과에 유리한 날입니다. 경쟁하기에, 경쟁하기에는 불리한 날이고요. 소식도 기대하는 소식은 안 옵니다.
다음은 토끼띠 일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나타납니다. 불로소득은 아니고요. 내가 그동안 추진해왔던 일에 대한 성과가 나타나는 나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좋은 날은 어떻게 하시라고요? 즐기시면 됩니다. 외식을 가셔도 좋고 집에 계셔도 좋고 비교적 좋은 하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원하는 소식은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것으로 사월 십구일 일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치고요. 어, 여력이 있으면 구독 좀 해주시고 서로 상부상조.